호텔 바닥에 폭포야, 폭포. 어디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거꾸로
이거 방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바꿔야 돼 이거.
아니.
애초에 이 정도 된 상태에서부터 벌써. 오!
<laughs>
안녕하세요.
맞으세요, 성함이? 좀 기다리셔야 된다.
아, 더 있어요? 아, 네네.
아, 여기 좀 기다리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봐.
오, 야, 어이구, 야, 뭐 시작하자마자 소리냐?
아씨. <laughs> 네, 잠깐만.
아니.
아니, 이게 내가 준비가 되기 전에 유나가 이걸 눌렀어. 어우, 더워.
우와.
문이 안 걸리네. 와, 서면 다 해줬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니, 내가 서면 다 해달라고 했거든.
와우.
이게 문이 안 걸려가지고 내가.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Okay, you guys can go ahead and have a seat. I'll just go ahead and take your names down.
Yes.
Yeah, for the wait.
캘리포니아 키친 들어왔는데요. 거의 한 지금 40분, 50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왔어요. 맛있네.
Okay, good.
아, good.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누나야, 폭포.
나 안 펴져 왜?
폭포. <laughs> 호텔 바닥에 폭포야, 폭포. 어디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거꾸로 뭐가 어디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야?
아니, 계속 흘러나와. 화장실도 아니잖아.
그러면서
이거 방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바꿔야 돼 이거.
아니.
애초에 이 정도 된 상태에서부터 벌써.
아이씨, 지금 어떡하냐?
Room change.
지금 밥 먹고 들어와가지고 유나 씻기고 저 씻고 나왔는데 여기 물이 이렇게 흥건한 거예요. 이거 뭐지? 이러고 보니까 물이 계속 여기서 이 TV 밑에서 흘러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호출하니까 옆방에도 지금 직원분들 오셔가지고 에어컨 문제라고 하면서 지금 방 바꿔준다고 하는데 저희 짐을 다시 다 싸야 돼서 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 3시 반에 일어났는데 지금
좀 올려놔. 여기요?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지금 에어컨 틀어놨는데 저 맨 끝이면 좋은 방이네?
<laughs>
Okay, it's okay.
I'm sorry.
아, tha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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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that's okay. No problem. 오,
아, 더 넓어졌네.
훨씬 좋네.
<laughs>
More than.
Okay, have a good night.
네, 지금 방 바꿨는데 ocean view로 바뀌었습니다. 방도 좀 더 넓어졌고 좋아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사랑해. 사랑해, 어딨어?
깡총 깡총.
반짝반짝.
깡총 깡총. 아유, 잘하네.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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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아빠 신발에 뭐가 있어?
신발에 깡총 깡총 토끼 있다고 여기.
뭐야, 진짜?
세윤아, 깡총 깡총 깡총.
와, 언제 봤어? 나 바이바이.
Let's go. <laughs> Bye bye, Eggy.
바이바이.
Thank you. Bye bye. She's shy.
바이바이.
She's shy now. <laughs>
Shy girl. Bye bye. Bye bye.
나 Have a good day.
See you tomorrow. Good day. 거의 뭐 1,000원 1,000원 꼴이잖아. 두 개 사면 2달러. 이렇게 샀는데 지금 12달러 나왔어요. 12달러.
네.
투몬비치. 여러분, 이게 투몬비치입니다. 투몬비치. 엄청 이쁘네요.
그냥 물고기들도 해봤고 물고기.
여보님, 유나 잘 노는데? 유나 잘 놀아.
아, 그래요?
저기 물 나오는 구멍 그거 좋아하고 미끄럼틀도 한 번 탔어요.
어. 어. 아, 진짜?
어. 유나야, 무서워? 무서워? 물 들어갔어?
Hi, hi.
Can the stroller fold?
아, 오케이. 이게 감자가 아니라 고구마구나. 이거 고구마래요, 고구마. 고구마래는데 밥이랑 같이 나와요, 이렇게. 아, 어디에?
어때? 좋아? 좋아. 유나 좋아하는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거 아직도 노는 사람이 있네?
와! 와, 유나야. 엄청 맑다, 그치? 와, 여보님 근데 깊은데? 아침에 물이 들어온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점심 되면 저 끝까지 나가는데.
어.
나야.
그만 가, 그만.
Hey, baby too. Hey. 프로베이. 저거 누르면은.
잘하는데, 유나? 어제 한번 갔다 와서 그런가?
응.